아, 네.
아, 부장님. 아, 제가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아, 원장님 안 계셔가지고.
여기 사시는 거 어때요? 그냥?
<laughs> 네, 원장님 안 계셔가지고.
그냥 월세를 좀 내고 그냥 이걸 그냥 운영을 하세요.
아유, 죄송합니다.
네.
제가 먼저 들어와 있어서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좀 늦어가지고.
<laughs> 아, 네, 원장님.
오늘 util인가요?
제가, 아, 네.
자, 여기서 질문.
조금,
util이 무슨 클럽인가요? 그전에는 하이브리드라고 얘기했는데,
네. 제가 느끼는 생각에는 거리는 내야겠고, 그리고 정확도를 좀 높이기 위해서
만약에 둘 중 하나라고 생각하면요.
정확도가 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언 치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이언보다 조금 더 멀리 보내려고 생각하면 UT를 쳐야죠.
네, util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util을 치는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예, 거리 때문에. util을 치는 이유는 맞추기 편해서, 그리고 우드처럼 이렇게 뒤에 뭉툭하고 샤프트가 그라파이트니까는 거리가 나기 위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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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리 나와 있어요.
대신 방향은 조금 부족할 수가 있다.
네,
보통 유틸리티는 선수들은 좀 정말 단단한 샤프트를 쓰긴 하는데, 아마추어 분들은 너무 단단한 샤프트 쓰면 공이 멀리 안 나가니까는, 예, 좀 약한 샤프트를 쓰긴 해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네, 네, 네.
자, 근데 이제 util은 우리가 공을 이렇게 맞출 수가 있으면 좋은데 좀 공이 휘어요. 지금처럼.
네, 맞습니다. 오른쪽으로 휘더라고요.
공을 잠깐 휜다고 생각했을 때 보통 우리가 개념 자체를 util을 어떤 클럽이라고 생각하냐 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떤 클럽이냐. 이거는 아이언 대용이지 우드가 아니라는 얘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아, 아,
우드 개념, 드라이버나 3번 우드, 5번 우드 개념을 치게 되면 이거는 공 맞추기 힘들어요. 공이 휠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렇군요.
내가 아이언, 롱아이언 칠 때 거리 보는 게 힘드니까는 공 맞추기 어려우니까는 나는 좀 util 좀 편하게 치겠다.
네, 네, 네.
아이언 개념은 똑같이 다가서도 큰 문제가 없다.
없다.
어차피 이거는 티샷 외에는 다 페어웨이에다 놓고 쳐야 돼요.
아, 네, 맞습니다.
페어웨이에다가 놓고 쳐야 되니까 공을 직접 잘 맞출 수 있는 스윙은 옆으로 돌려버리면요, 맞추기는 어렵겠죠.
음, 아, 그러니까 좀 플랫하게 들면 맞추기가 힘들죠.
그쵸. 그래서 약간 조금 위쪽으로, 약간 살짝 위쪽으로 들어야지 어느 경사면에도 맞추기가 좀 편하다.
업라이트하게. 아,
이런 질문도 있어요. 찍어 쳐야 되냐, 쓸어 쳐야 되냐.
네네네. 그렇죠.
뭐가 맞습니까?
저는 둘 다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책을 보셨나요?
원장님 책을 봤습니다.
아, 예. 골프의 미치다. <laughs> 네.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나오죠.
예, 네.
쓸어 치느냐 찍어 치느냐 상황마다 따라 다르죠. <clears throat> 하나 정답 있는 건 아니죠.
그렇죠.
제가 지금 이제 부장님 공을 볼 거는 방향이 틀어지는 거하고 그냥 비거리를 볼 거예요.
아, 네, 네, 네. 그렇죠. 비거리요.
예, 비거리가 우리가 이제 쳤을 때 아이언보다 더 효과가 좋은지, 예, 이걸 볼 겁니다.
네네, 네네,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한번 쳐보시죠.
네.
방향성이 너무 안 좋네요. <laughs> 원장님.
위험합니다.
위험하죠?
몇 번 유틸이시죠?
요거 3번 유틸입니다.
3번 유틸인데 지금 170m 나갔어요.
네. 네네네.
한번 더 쳐보시죠.
아, 한 번 더 쳐볼까요?
네.
네. 슬라이스 나는데요, 계속?
이게 지금 우리가 보통 이런 거죠.
네. 네네.
보세요. 바닥에 공이 있으니까는 공을 직접 맞추려고 조금씩 이렇게 힘을 줘요.
네. 아, 제가요.
다운스윙 때.
다운스윙 때.
네. 그러면요, 짧은 채는 상관이 없는데 아마 똑같은 방법을 치셔도 짧은 채는 더 휠 거고 긴 채는 더 많이 휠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죠.
이런 게 왜 그러냐면은 바닥에 놓여있는 공을 치려고 하면 누구나 조금씩 이렇게 찍어친단 말이죠. 이렇게. 그러면 휘죠. 자,
어떻게 저하고 똑같이 <laughs> 그 방향으로 치셨죠?
제 특기입니다.
<laughs> 아, 네네네.
예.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찍어치기 찍어치되 개념을 좀 바꾸자고요.
음. 네.
공을 바로 맞힌 바로 맞히되 스윙 궤도가 올바르게 하는 방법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네.
이건 어때요? 반대 구질이 나오죠.
맞습니다.
다시
음.
어때요?
오, 똑바로 갔습니다. 네.
이것도 공이 바로 맞았죠.
네.
어떤 개념이냐면은 공이 맞을 때
네. 네.
내가 이 옆면 있죠.
네.
우드는요, 유틸랑 우드는요, 한 가지 아이언 좀 다른 게 뭐냐면은 옆면 맞을 때 바로 옆으로 들어가야 돼, 이렇게.
옆으로 들어간다.
조금만 위로 들어가면 안 돼.
아.
이렇게 옆면으로 들어가야지 공이 바로 맞아요. 그냥 맞는 순간에 요 바닥 있죠?
오. 네.
요 바닥에 맞는 순간에 딱 지면과 딱 수평이 맞았다.
네.
여기서부터 공 뒤에서부터 계속 수평 맞아서 들고 올 필요가 없어요.
네.
맞는 순간에만
수평으로. 네. 네.
수평이 맞는 거예요, 이렇게.
오.
그러면은 공을 직접 맞추면서도 궤도가 올바른 스윙 궤도 나올 수가 있어요.
네. 선생님, 근데 그 수평을 못 맞출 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수평 어떻게 맞추냐?
네, 네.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스윙을 작게 한번 해볼 거야.
네. 네.
이 정도로.
네.
자, 스윙 작게 할 때 우리가 찍혀 맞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있죠, 여기.
네, 네.
여기가 딱 땅바닥에 딱 먼저 닿는 느낌 나.
음.
들려 맞잖아?
그쵸. 그렇죠.
여기가 닿는 느낌 나.
맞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
네.
이 부분이 바닥에 딱 닿는 느낌 나야 돼.
아.
이렇게.
오.
작은 스윙하면 느낌이 와. 그래서 선수들이 작은 스윙에서 이 움직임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땅바닥에 어느 면이 닿는지 그 연습하는 거야.
네, 네. 어.
찍혀 맞는 부분은 여기, 뒷땅 맞는 부분은 여기,
음. 음.
올바른 느낌은 여기야.
네.
이 부분이 우리가 스윙하면서, 큰 스윙하면 모르죠.
음.
이거 어떻게 알아요?
예, 그거를 맞추기가 힘들 것 같아요.
모르니까는 작은 스윙할 때
예.
일부러 부장님이 조금 세워서 여기 맞는 느낌 해보고, 눕혀서 들려 맞는 느낌, 그리고 맞는 순간에 요 바닥에 정확히 딱 닿는 느낌 쳐봐.
네. 음. 그 연습을 해야 되는구나. 네. 네, 네.
그리고 내 느낌 맞는지.
오.
공을 직접 맞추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공 맞는 순간에 이 클럽의 바닥 부분, 이 바닥 부분이 지면에 정확하게 딱 수평이 맞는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보는 거야.
네. 네. 어.
그리고 좀 느낌 왔다.
네.
좀 더 스윙 크게.
음.
자, 좀 왔다.
오. 네.
조금 더 크게.
음.
이런 느낌으로
샤. 그러면 이 지금 util도 같은 느낌인 건가요?
해보세요, 다시.
아까 요 면으로 작은 스윙부터
자, 들어보세요. 장어 스윙부터 했을 때, 찍은 느낌,
찍은 느낌.
찍은 느낌,
네.
정확히 바닥 느낌,
아, 네.
이 느낌.
아, 네네.
오케이?
네.
다시.
아, 요거는 제가 손으로 <laughs> 좀 조정한 느낌인데요.
어때요? 약간 손으로 조정해도 괜찮아요.
아, 네네네.
네. 어때요?
어, 점점, 네네네.
요 정도 휘는 거 괜찮아요? 아무 문제 안 생겨요? 그 정도 휠 수 있어요?
점점, 네네.
어때요?
오, 네.
좀 바로 가지. 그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스윙 크게 하면서 요 느낌에 더 집중을 해야 돼.
네. 근데 이제 약간 오른쪽으로 열린다는 느낌은 이렇게 열어져서 느낌이 나는 부분이 있나요?
네. 그럴 수도 있지만은 들어가는 궤도가 잘못됐을 수 있어.
아니면, 아, 궤도가.
네. 들어오잖아요.
네.
들어오면 이렇게 맞냐 이렇게 맞냐 다르지.
그렇죠.
또 어디 면에 맞냐 달라.
맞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렇게 왼쪽으로 좀 출발한 공은 뭐냐면 부장님의 이쪽 면. 그러니까 공의 이쪽 면을 맞추는 거야.
아,
이렇게.
제가 어깨가 <laughs> 나오는 거하고 똑같은 거네요.
살짝. 예, 긴 채의 경우. 근데 그게 지금 부장님이 저번에 스윙 궤도를 이 눕힌 거를 바꾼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맞습니다. 예.
이렇게 됐다는 얘기지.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지금에서는 눕혔을 때하고 세웠을 때하고 다운스윙 똑같이 들어올 수가 있어.
아,
눕히더라도 엎어 들어올 수 있고 바로 때도 엎어 들어올 수가 있어.
그렇죠. 네.
그죠?
네. 아, 네네.
가파르게 들어오는 얘기죠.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좀 더 연습이 필요해 지금은.
야, 제가 그 연습을.
예.
그러면 요 채도 아이언 느낌처럼 좀 요렇게 좀 코킹을 잡아주는 거 나쁘지 않나요?
한번 해볼까요?
네.
어떤지?
요거는 긴 채로 그렇게는 쳐본 적이 없어서.
어때요?
오!
아까 훨씬 낫죠?
좀 치기가 좀 더 편한 느낌인데요?
그러면은 편하죠? 그러면 아까의 우리가 문제점 뭐냐면은 아이언처럼 조금씩 스윙 궤도가 뒤로 넘어갈 수 있다는 얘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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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네네.
그 부분을 잘 연습을 하셔야 돼요.
아, 제가 요만큼 들었어도 약간 아이언보다는 플랫하게, 오른쪽.
아시겠죠? 그러면 이만큼 들었어도 딱 여기. 예, 이게 아니라 여기서 바로 내려와서 공이 가격시키게.
아, 네. 여기서,
이렇게 둘러 들어온 느낌이 아니라 여기서 바로 떨어진다는 느낌 들어야 돼.
바로.
안 찍혀 맞는 이유는 내가 몸이 돌지 않아서 하반신이 먼저 선행이 되니까는 안 찍혀 맞는 거고, 만약에 이 두 가지 조건이 안 맞아 떨어지면 찍혀 맞는 거라고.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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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돌아도 찍혀 맞고 하반신 안 돌아도 찍혀 맞고, 먼저 선행이 돼서 내가 상체만 따라 들어가지 않으면은 절대 찍혀 맞을 수가 없다고.
네, 네.
이게 그냥 쉽게 말하면 그냥 인사이드 스윙인데, 보통 분들은 대부분 다 이 엎어치는 동작 하면서 엎어치는 거 계속 하시면서 스윙 궤도를 막 바꾸시거나, 아니면 너무 상체 잡아놓고 밑으로만 치시거나 하니까 자꾸 스윙이 자꾸 더 오류 난다고.
맞습니다. 네. 오늘도 큰 가르침 <laughs> 감사합니다, 원장님.
아니, 오늘 너무 조용하신 거 아니에요?
네. 아우, 아닙니다.
오늘 반론 안 하세요?
아우, 저는 솔직히, 네.
되게 겸손해지셨어요.
이게 점점 원장님을 만나면서 제가 한없이, 한없이 작아지는 느낌이 좀 들었어요.
<laughs> 네네네. 아, 제가 사실 부장님 오시기 전에 회사에서 직원들 엄청 레슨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네, 네. 아, <laughs>
<laughs> 그래서 꼭 한번 만나고 싶었습니다, 제가.
아, 그동안 잘못된 걸 알려주고 있었구나.
<laughs> 네. <laughs> 오늘 잘 배우셔가지고 부장님 하지 마시고 밑에 직원분들도 잘 한번 레슨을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일단 저부터 살아야겠는데.
<laughs> 네.
지금.
고수는요, 최대 힘을 써서 거리 보내는 게 아니에요.
네. 아, 네.
똑같은 거리 보내더라도 내 힘에 한 80%, 70%를 쓰면서 거리 보낼 수가 있어야 진짜 고수인 거죠.
아, 네, 네. 너무 중요한 말씀 <laughs> 감사합니다, 원장님.
고수의 계열로 들어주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은 너무 바빠서 먼저 연습을 했는데요.
네.
바쁜 시간 빼서 너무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자, 비번 아시니까는 다음부터 한번 들어와 연습을 하세요.
<laughs> 아유, 아니요, 아니요. 이제 저기 뭐야, 저 못 들어오게 바꿔놔 주세요.
<laughs> 부장님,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시죠?
<laughs> 네. 네.
제가 비번을 생년월일로 해놓겠습니다.
아유, 안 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들어가세요.
네.
또 뵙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